여러분, 고혈압은 아프지 않아서 더 무섭습니다. 병원에서도 관리 잘하세요라고 말하지만 정작 악화될 때 나타나는 중요한 신호는 잘 알려주지 않습니다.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의사들이 특히 주의하라고 하는 고혈압 악화 신호 세 가지를 쉽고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혈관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첫 번째 신호는 아침 두통이 반복되는 경우입니다. 특히 눈 뜨자마자 머리가 무겁거나 뒤통수를 누르는 듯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혈압이 밤새 높아졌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. 우리 몸은 새벽에 혈압이 올라가는 모닝 서지 현상이 있는데 고혈압이 심한 분들은 이때 혈관이 더 강한 압력을 받습니다. 아침 두통이 일주일 이상 계속된다면 반드시 혈압을 점검해야 합니다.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면 위험합니다. 두 번째 신호는 숨이 쉽게 차는 현상입니다. 평소 하던 속도로 걸었는데 유난히 숨이 가쁘고 가슴이 답답하다면 단순 체력이 아니라 혈압 문제일 수 있습니다. 고혈압이 악화되면 심장이 피를 내보내기 위해 더 강하게, 더 빠르게 움직이게 되고 그 과정에서 숨이 차는 증상이 발생합니다. 특히 계단 두세 개만 올라가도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 든다면 가벼운 증상이 아닙니다. 이런 변화가 느껴졌다면 바로 혈압을 체크하고 필요하면 병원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. 세 번째 신호는 얼굴과 귀 주변이 뜨겁게 달아오르는 현상입니다. 많은 분이 이 증상을 그냥 혈색이 좋아진 것이라고 착각하시지만 실제로는 혈압이 갑자기 치솟을 때 자주 나타나는 전형적인 징후입니다. 얼굴이 확 달아오르면서 머리가 띵하거나 뒷목이 당기는 느낌까지 함께 오면 더 위험합니다. 혈관이 팽팽하게 긴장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. 특히 저녁이나 스트레스를 받은 직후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방치하면 절대 안 됩니다. 고혈압은 증상이 없어서 관리가 어렵다고 하지만 이렇게 몸은 분명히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. 오늘 말씀드린 아침 두통, 숨가쁨, 얼굴 열감. 이 세 가지는 절대 가볍게 넘겨선 안 되는 중요한 경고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이 혈압 관리만 잘해도 막을 수 있는 문제를 놓치고 있습니다. 오늘 들으신 내용이 내 몸을 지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혈압은 지금 확인하고 지금 관리하는 사람이 결국 안전합니다. 내일로 미루지 말고 오늘 바로 점검해 보세요. 구독을 하시면 매일 새로운 건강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